반짝 놀이 와!
반짝 영어. Hello everyone.
Hello everyone!
별이
달이에요. 오늘은 짜잔! 으로 놀아볼 거예요. 자, 우와, 안에는 먼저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이 설명서에는 음, 뭐가 들어있는지도 적혀있고 이 놀이, 이 놀이도구를 가지고 놀았을 때 놀이 효과에 대해서도 적혀있어요. 그러면 뭐가 들어있는지부터 먼저 볼게요. 짠! 그리드!
그리스가 뭐지?
짜잔! 이 그리드에 이 말랑말랑한 닷이 들어있는 걸 꼭꼭꼭꼭 꽂는 거예요. 그리고 짜잔! 여기는 알파벳 도안이 들어있어요. 카드. 짜잔! 보이시나요, 여러분? 도안이 들어있어요. 여기는 apple, A, 또 bus, B, cherry, C 이런 식으로 도안들이 다 들어있어요. A부터 Z까지. 그리고 오공고! 오공고! <laughs> 이건 뭐냐면 제일 중요한 닷, 말랑말랑한 닷들이 들어있어요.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엄청 많아요, 여러분.
떨어집니다. 떨어졌습니다. 안녕.
이렇게 많은 닷들이 들어있어요. 와! 자, 그럼 우리가 이걸로 놀아보기 전에 우리 매번 배우는 영어가 있다, 그쵸?
네.
별이, 오늘은 뭘 배울지 혹시 알고 있나요?
음, 몰라요.
지금이 몇 년이죠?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이 됐어요, 여러분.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올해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Happy New Year!
오! 어떻게 알았지? 우와, 별이 요즘 영어 공부하나 봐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그럼 여러분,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로 한번 놀아볼게요.
오잉?
<laughs> 자, 먼저 Happy New Year를 하기 전에 우리가 여기 도안들이 많으니까 여기 있는 도안을 하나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는 이천십구 년 무슨 해죠?
오잉?
누구의 해죠? 꿀꿀꿀 돼지해요.
돼지!
이것도 황금돼지. 그래서 우리는 노란색 닷을 가지고, 짜잔, 노란색 닷을 가지고 황금돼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네. 안녕.
애플 만들 수 있겠어요? 다리?
예뻐요?
별이? 애플.
음.
사과, 애플.
사과는 못 만들 것 같고 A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아니에요. 사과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사과부터 먼저 만들어 봐요.
음, 네, 알겠어요.
자, 그러면
만약 빨간색을 여기 밑에다 여기서 한번 조금씩 만들까?
빨간색을 응? 여기 밑에서부터 됐다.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면 돼요. 요 반쪽은 별이가 시작해요. 요 반쪽은 내가 할게요. 오, 꺼내는 속도가 빠를 것인가? 꼽는 속도가 빠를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야! 야!
별이 침착해요. 떨어졌어요. 별이 떨어졌어요.
안 좋아요.
세상에. 별이 머리가 잘리고 있어요.
알겠어.
왜 흥분하지 말고 앉아서 하세요.
안녕.
우리 이거 사이좋게 하는 거 아니었어요?
응?
우리가 대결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힘을 합쳐서 이 사과 하나를 만드는 거예요. 애플, 애플. 오케이, 애플.
오케이.
힘을 합쳐서 만듭시다. 애플. <laughs> 뭘 만든다고요, 우리가?
오케이. 에포.
애플. 여기는 안 꼽는 건데 꽂았네, 별이. 별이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요! 거기가 아니라고요.
음.
자, 우리 열심히 애플 만들어 봅시다.
꽂으세요. 제가 찾아줄게. 아니,
어? 웬일?
제가 꽂고 찾고 할 거예요.
찾아서 저기 꽂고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자기가 된 거 자기가 꼽기.
그럼 나는 기다릴게요.
야, 왜요?
편하잖아요.
뭐야, 흰색이었어. 저희 지금 뭐 하세요? <laughs>
<laughs> 저는 응원할게요. 별이, 별이, 힘내라. 화난 건 아니죠, 별이?
아니에요.
그럼 나도 열심히 할게요. 화내지 마세요.
아닌데.
별이, 내가 잘못한 거 있다면 내 사과를 받아줘.
왜요? 앙.
내 사과를 먹었다고 한다. <laughs>
먹는 거잖아요.
아, 받아준 거예요, 그러면?
네, 받아서 먹은 거예요.
아, 알았어요. 고마워요.
안녕.
마지막 한 개.
있는데. <laughs>
와! 여러분, 우리 지금 다 했어요.
근데 얘는 차이가.
이거 보세요. 짜잔! 예쁘죠?
안녕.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요거를 전부 빼고 <laughs> 황금돼지 해니까 황금돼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 맞나요?
짜잔! 이천십구 년!
하트 해봐요. 우리 이름 쓰고 하트 해볼까요?
너무 어려워요.
<laughs> 그럼 하트만, 하트만. 자, 제가 하트 해줄게요.
어, 여러분, 별이가 하트를 엄청 잘 만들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벌써 완성했답니다. 황금돼지의 해 이천십구 년. 짜잔! 오! 그럼 여러분, 이천십구 년 새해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